안녕하세요. 성광티비 구독자 여러분, 또 우리 현승 태권도 친구들, 학부모님들, 영상 제목을 보고 좀 놀라셨을 수도 있는데 사전에 우리 학부모님들과 아이들에게는 이미 얘기를 해놓은 상태고요. 네. 제가 아쉽게도 음, 이제 현승 태권도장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어, 뭐 안 좋은 <laughs> 계기로 뭐 아니면 갑작스럽게 떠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열심히 꾸준히 노력한 결과 어, 좋은 기회가 찾아와서 음, 제가 제 이름으로 이렇게 도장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과는 너무나 아쉽게도 이렇게 네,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제가 간단하게 감사 인사를 드리면, 저는 우선 음, 너무 좋은 학부모님들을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 나이에 사범을 시작했지만 어, 뭔가 정말 믿고 맡겨주시고 또 너무 좋게 봐주셔서 뭔가 지도자로서 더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또 성장하지 않았나 싶고요. 저란 사람 자체를 너무 좋게 평가해 주시고 또 믿어주셔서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꼭 도장 오픈하면 <laughs> 커피 한잔 하러 오세요, 어머님들. 네. 그 다음에 우리 제 사랑하는 제자들, 어, 사범님이 짧게 얘기하면 음, 사범님은 너희들을 정말 한 명 한 명 소중하게 생각하고 정말 진심을 다해서 너희들이 태권도를 통해서 잘 성장해 나가길, 또 사범님이 조금이라도 너희들의 인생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어, 사범님 항상 진심을 다해서 노력했고, 어, 아쉽게 헤어지지만 앞으로도 너희들을 응원할 거고, 음, 사범님 언제나 기회가 되면 우린 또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한번 제자는 영원한 제자니까 언제든지 사범님한테 연락하고 보고 싶으면 또 찾아와도 된다는 얘기 해주고 싶고, 음, 사범님이 너희한테 많이 알려줬지만 사범님도 너희를 통해서 너무 많이 배우고 행복했어. 그래서 정말 고맙다는 얘기와 또 사랑한다는 얘기 해주고 싶습니다. 네, 이 성광티비 채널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어, 그대로 유지되고 이제 태권도 사범님에서 네, 다, 네, 저의 새로운 도장 명칭인 박성광 온리원 태권도, 그 다음에 성광티비로 네, 계속 남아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은 새롭게 제 꿈을 향해 준비해 나가는 과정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현승 아이들 또 학부모님들이 조금이라도 마음을 <laughs> 좋게 저를 응원해 주시고 또 앞으로도 좋은 인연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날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메롱메롱.
사범님 잘생겼어요.
그런 거 말고.
아, 그럼 사범님, 아, 사범님 그
사랑해요. 그럼 그 반대로 못생겼어요.
사범님 태권도장 세워줬을 때 제가 다니지는 못하지만 가가지고 침입 좀 해가지고 홍보 좀 해줄게요. 제가 저희 학교에다가 홍보 좀 해줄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전 인싸니까요.
우리 앞으로, 앞으로도 자주 만나요. 안녕.
안녕. 얘들아, 이거 사범님.
아.
내가 제일 예뻐.
야, 내가 이쁘거든 라고 말하고 싶었어.
내가 제일 이쁘거든? 그러니까 우리 소희 친해지자마자 가네. 안녕. 아버님 보고 싶어도 울면 안 돼.
네.
안녕.
아버님 사랑해요.
끝.
사부님 저희를 잘 가르치셔서 감사합니다.
진심이 안 느껴지지? <laughs> 아, 그동안 사부님 잘 따라. 어, 뭐야?
나의 사범님이 성광 사범님이어서 너무 좋았고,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우와.
어, 거기 가서도 우리 잊지 마세요.
무섭게 얘기해.
어, 거기 그 태권도 새로 여시면은 저 거기로 갈게요.
<laughs> 오지 마.
아이씨.
아.
사랑해요. 에? 사부님 사랑하고 사부님 사랑해요.
사부님 이렇게 고생하셨고 제가 많이 놀러 갈게요.
사부님 저희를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부님 말 잘 안 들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말 잘 들었어야지.
사부님 저희의 오래오래 해오는 추억들을 많이 소중히 여깁니다. 그동안 해왔던 순간들이 정말로 아깝습니다.
<laughs> 야, 은율이 똑똑하다. 고마워. 나도 사랑해.